오늘은 보니까 커피 세일 많이 하네요. 이런 것도 세일하네요. 이거 아시죠? 와이퍼. 입구에 면도기들 세일하네요. 이제 여름이 가고 겨울이 왔는데 필터들 세일하네요. 29불에서 하나 사갈게요. 크리스마스 시즌 다가오고 있나요? 크리스마스 decorate도 쭉 나오기 시작하네요. 학생들 갈 때 이런 냉장고도 필요한데 99전이면 가격 진짜 싸네요.
이렇게 큰 인형의 집 하나 있으면 여자아이들 놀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아이들한테는 레고 선물해주면 너무 좋죠. 한국에 비해서 가격이 좋은 것 같기는 해요. 한국 나갈 때 코스코 들려서 선물 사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 비교 한번 해주세요. 한국하고. 다이슨 100불 off 해주더라고요. 가격이 좋은 편이죠. 요거 한번 봐주세요. 가전제품이 한국이 굉장히 비싼 것 같더라고요. 저는 잘 모르니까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알려주세요. 요런 거는 이제 타워 스타일로 만든 난로이네요. 그리고 LG에서 나온 것도 좋다고 하는데 이것도 399불 같은 가격입니다. 어느 게 더 좋나요? 쿠진아트에서 오븐들도 나오는데요. 이런 것들도 미국이 훨씬 가격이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집에서 팝콘 튀겨 먹을 때 이거는 머신 자체도 이쁘네요. 쿠진아트 거고요. 믹서기 한번 구경 쭉 한번 해보세요. 가격별로. 이건 비싸지 않은 가격에 양쪽으로 열리는 디자인인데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이쁘네요. 어디 거죠? 잘 모르는 브랜드라. 이것도 이거는 잠겨있네요. 같이 한번 구경해보세요. 가전제품은 남편 없을 때 와야 된다니까요. 구경을 못해요. 전 지금 남편 버리고 구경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파나소닉 전자레인지. 한국은 전자레인지 요새 얼마 정도 하나요? 궁금하네요. 그리고 커피 머신들도 좋은 가격에 여러 브랜드가 나와 있더라고요. 네스프레소도 가격이 좋네요. 근데 예전 디자인들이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이 디자인만 그러는 거겠죠?
커피 가격도 진짜 많이 올라가네요. 와인들 지나가지고 과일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사과는 그렇게 맛있어 보이지가 않고 귤은 HEB에서 샀던 게 맛있는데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두고 갈게요. 이거 맛있나요? <laughs> 토마토 좀 사가려고 하거든요. 아침에 좀 먹으려고. 어떤 걸 사갈까요? 요거를 사가야 되겠어요. 이거는 약간 좀 뻑뻑해 보이네요. 고민인데. 아니 이거 무슨 감자예요. 레몬이 왜 이렇게 커요? 크크크. 아, 이거 맛있어 보여서 이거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맛있었어요. 다시 사러 가야 되겠어요. 이거는 말린 건데 아우, 보기만 해도 달아 보여가지고 저는 베이글 2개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통삼겹살 4불 off 하더라고요. 아, 저 HEB에서 샀거든요. 두고 가고 이거는 아침에 햄, 에그랑 베이컨 먹으려고 하나 가져갈게요. 짜지 않았으면 했는데. 그리고 치즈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맛있나요? 어떤 거 살까 고민했거든요. 그리고 마늘도 가져가서 요거는 짤 것 같은데 이거 먹어보신 분. 김치도 가격이 좋네요. 두부 항상 사가는 거. 그리고 냉동식품에서 저희는 이런 치킨하고 치킨 스트립하고 요거 돈가스처럼 먹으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두 팩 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오랜만에 나온 것 같은데요.
와, 지금 초콜릿 시즌인지 초콜릿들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지금 고다이바도 그러고 벌써 이렇게 초콜릿들 세일 많이 하죠?
먹어볼까요? 샘플 한번 먹어볼게요.
Can you stop filming my cart, please? Oh my god.
이거 맨날 쳐다보면서 맛있을까 고민하고 라이스 라면하고 여기에서 사는 것들이 어떤 게 맛있는지 잘 몰라서 돈가스는 맛이 없다고 들었거든요. 돈가스 우동은 농심 거. 요거는 좀 싱겁나요? 아무튼
Hey, organic
왔으니까 보고 갈게요. 요거는 세일하니까 또 두 박스 사갈게요. 요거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요거 진짜 강추합니다.
오늘은 카트 2개로 쇼핑을 했어요. 얼마 나올지. 저희 오늘 비타민도 사고 뭐 또 이것저것 샀거든요. 얼마 나올지. 저희 예상은 300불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360불 나왔네요.